안녕. 테스트입니다. 테스트. 제가 집에서 급하게 이제 준비를 하느라고 조금 상태가 별로일 <laughs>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오늘은 GS25 간식 먹방을 할 거예요. 약간 ASMR을 많은 분들이 해달라 하셔가지고 GS25에서 스웨디시 젤리가 나온 거 아시나요? 근데 미리 사과드리는 게 제가 그걸 못 참고 <laughs> 아니 이걸 어떻게 참아? 아니 이걸 어떻게 참아? 그래도 콜라 맛은 남겨놨어요. 콜라 맛. 유명하죠 이거? 탕후루 젤리. 탕후루 젤리래요. 요거는 딸기랑 청포도 맛 이렇게 두 개 준비했고, 이게 진짜 비싼 두바이 초콜릿 그 GS25에서 파는 거거든요. 하트 모양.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머리 좀 또 집게 샀거든요. 자랑하는 건데 테무에서 샀어요. 또 옛날에 제가 헬로키티를 좋아했어가지고 이런 머리핀도 사고, 하, 나이가 26인데 일단 이거 머리 좀 묶을게요. 어머! 관절 소리가 이렇게 찝어줄게요. 이게 아닌, 분명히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건 아닐 텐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겠어요? 먹는 걸 좋아하는데 된 건가? 근데 뭐 어떻게든 머리가 묶이면은 된 거 아닌가 싶어요. 스웨디시 젤리 콜라 맛부터. 제가 사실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건 제가 한 입 먹고 진짜 너무 맛없어가지고 이게 진짜 너무 맛없는 거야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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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없어요. 이거 너무 맛없어. 너무 맛없어요. 진짜 너무 맛없어. 진짜 어떻게 이런 거 먹어볼게요. <laughs> 응? 다시 먹으니까 괜찮은데? 이거는 젤리의 자격을 박탈했어요. 이건 젤리의 자격을 제가 박탈하겠습니다. 앞으로 당신은 젤리라고 말하고 다니지 마세요. 저는 이 헤이즐넛 향 커피 이거를 제가 너무 좋아해요. 이거를. 일단은 콜라. 이 콜라 젤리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응? 물렁물렁하고 이게 너무 끼는데 이거는? 콜라 맛이 뭔가 이상한데? 계피 맛이 나요, 계피 맛. 젤리 탕후. 저 탕후루처럼 딱딱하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전 사실 단 거를 많이 안 좋아해가지고. 응? 아, 이거 안 먹을래. 이건 좀 다른 맛이거든요? 자일리톨 코팅이라서 뭐 단 거를 좋아하는 것 외에는 자일리톨 때문에 이 건강에 좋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너무너무 <laughs> 전 되게 이거를 맛있게 먹는 상상을 하면서 좀 절망적이에요. 이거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은데? 이 라바삭은 맛있겠죠? 약간 반갈죽을 해버렸는데 근데 향기는 제가 이게 아닌데? <laughs> 오늘 이상한데? 오늘 이러면 안 되는데? 이게 무슨 이거 맞나? 씨, 오늘 이상하네 진짜? 아, 오늘 하지 말아야겠다 그냥. 이제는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 게 영상이 망한 것 같다는 생각에 두바이 초콜릿? 제가 피스타치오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절 배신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또 이건 약간 외관부터가 좀 기대되는 게 이 하트 모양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 있죠? 헉! 슈가슈가려. 아, 검정색 하트야. 지랄하지 마. <laughs> 진짜 딱딱한데? 어머. 그 딱딱해. 나 이거 ASMR 안 할래. 넣어놓고 한 입씩 먹어야겠어요. 전 가끔 뭐가 내가 진짜 맛없다고 생각했지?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걸 기억하고자 하는 버릇이 있어요. 그러다가 그 음식을 좋아해버려. 제가 처음에 버블티를 먹을 때는 너무너무 별로인 거예요. 왜 이런 걸 먹지? 이랬는데 내가 왜 버블티를 싫어했을까? 이러면서 또 버블티 사 먹어. 그럼 또 싫어. 나도 모르게 버블티를 사 먹어요. 그래서 좋아하게 돼요. 다음 ASMR 할 때는 그냥 뭔가 신박한 거 하지 않으려고 하고 제가 좋아하는 배달 음식 먹는 거 할게요. 안녕.